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안녕하세요, 여러분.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제가 이번 주에는 이케아를 다녀왔어요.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침실에 노트북 책상을 하나 두고 좀 새벽 시간에는 거기서 작업을 하려고 봐둔 게 있는데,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배송비가 한 11,000원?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려다가 그냥 그렇게 멀지 않은데 그냥 다녀올까?
Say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케아를 정말 정말 오랜만에 다녀왔습니다. 필요한 주방 용품들을 몇 가지 구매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도마 얘기를, 도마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사실 도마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살았는데 다이소에서 4,000원, 5,000원에 산 거였거든요. 근데 그 끝에 이제 곰팡이가 핀 거 이런 것들을 보고 말씀을 하신 것 같아가지고 이케아에 오니까 비싼 것도 있는데 9,900원짜리가 있어가지고 도마도 하나 샀습니다. 이게 9,900원짜리가 얼마나 좋을까 모르겠는데 일단은 곰팡이 같은 거 안 생기게 좀 주의해서 쓰려고 이번에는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제가 그릇을 보통 옛날에는 이케아에서 샀었고 요즘에는 다이소에서 많이 쓰는데, 접시 낱개로 판매하는 접시 2개랑 그다음에 유리잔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노트북 책상을 29,900원짜리를 사러 갔는데 배송비 11,000원이 아까웠고 일단 갔는데 거기에서 개미지옥에서 잡다구리 한 거를 또 이것저것 사게 됐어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는 아, 정신 똑바로 차려라. 너 이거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사지 마라 막 이랬는데, 식탁 매트를 사왔는데 순이가 스크래처로 쓰고 있습니다. 야, 마음에 들어. 그리고 욕실에서 쓸 발수건, 그래서 약간 반건식 형식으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쓸 거 4,900원 주고 타월 2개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컵이나 이런 것들도 샀는데 하울을 따로 찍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봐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주말에 집에 부모님 댁에 다녀왔어요. 엄마가 밥 먹자고 하셔가지고 갔더니 또 음식을 한가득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싸줄 반찬도 미리, 그러니까 반찬을 미리 하셔가지고 오라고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밥을 먹고 엄마가 해주신 김치찜이랑 그리고 양념게장, 그리고 이거 명태조림? 명태를 이렇게 닭강정처럼 이렇게 졸여가지고 하신 게 있는데 요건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요 반찬 세 가지, 그리고 멸치볶음이랑 이건 제가 한 멸치볶음이랑 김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에는 밥 맛있게 먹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 새로운 거 매일 먹을 때마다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 똑같은 식단을 먹을 때는 찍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제일 많이 먹는 거는 밥을 제일 많이 먹고 있어요. 파스타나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영상에 담겨져 있을 때만 그런 거고 실제로는 밥이랑 반찬 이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좀, 그리고 제가 똑같은 메뉴를 반복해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음식을 다 먹을 때까지 또 새로운 한식 이런 걸 만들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녁이 돼가지고 노트북 테이블을 이제 조립을 했어요. 제가 스토킹으로 혐의를 완전히 벗었다라는 영상을 올리자마자 경찰서에서 저를 압박하는 전화가 계속 왔어요. 저를 고발한 일이 있잖아요. 그 고발을 한 거를 빨리 조사를 받아라, 이런 압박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경찰이, 원래 제 사건을 담당한 경찰이 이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예전에 사건과 겹치고 악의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나는 조사를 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경찰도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충분히 했어요. 무슨 말 뜻인지 알겠다. 그리고 자기가 검토를 해보고 이 사건은 그냥 종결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가 끝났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저께 전화가 와가지고 담당자가 바뀌었대요.
웃기죠? 그러면서 경찰 하나가 당장 나와서 조사받으라는 거예요. 나는 얘기가 그렇게 끝났는데 뭔 소리 하냐 그랬더니 그건 그 사람이고 자기가 봤을 땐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아니냐, 어떤 부분에서 내가 명예훼손을 했고 그 사람을 특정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봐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댓글에 이 사람의 이름이 적혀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댓글에 적혀져 있으면 댓글을 단 사람을 조사를 해야지 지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냐고 이제 그러면서 저랑 막 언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제가 그 말을 녹음을 해놨었어야 되는데 전화통화 내용을 구속영장을 청구하겠대요. 그래서 그러라고 그랬어요. 구속영장 청구하면 일 재밌게 돌아가겠다고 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왜 하필 내가 그런 게시물을 올린 날에 경찰이 전화가 와가지고 담당자가 갑자기 왜 바뀌며, 그리고 왜 사건을 종결시키겠다는 사건이 굉장히 위중한 사건으로 바뀌며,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뭘 받아 처먹었나, 아니면은 누가 장난 전화를 하나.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아니, 좀 경찰 사칭해서 장난 전화하는 건가? 저 그 생각까지 했거든요. 왜냐면은 너무 상식 이하의 말을 막 하길래. 그래서 나도 당신이 나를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구속을 시키면 나도 인권위에다가 제소를 하겠다. 하라. 하고 싶으면 해라. 저도 그러고 전화를 끊었거든요. 제가 무슨 중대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기존에 그 수많은 고소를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는데 이 사람은 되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댓글에 네 댓글이 네 글의 댓글에 이 사람, 이 교수의 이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명예훼손이라는 거예요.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은 그런 식으로 협박을 하면 겁나 쫄아가지고 또 나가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하도 많이 겪어가지고 그런 헛소리를 하면 아, 뭘 먹었나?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뭘 처먹었나? 아니면 특수관계인가? 아니면 누가 경찰 사칭해가지고 장난전화 하나? 그 셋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를 구속시키겠다고 하니까 정말 제가 구속되는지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제가 구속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어떻게 되는지. 내가 무슨 혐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내용을 살펴보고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 가능성의 여부는 타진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떻게 그렇게 밑도 끝도 없이 나와서 조사받으라는 소리를 할 수가 있냐고. 또 내가 조사를 처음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랬더니, 그리고 앞서 경찰은, 앞에 경찰은 이거 종결 처리한다고 그랬다고. 그럴 가치도 없다고. 그랬더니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그래서 그 사람은 그럼 병신이냐고 내가. 어떻게 한 사건을 놓고 경찰 두 명이 이렇게 상반된 내용을 이야기할 수 있는지도 이상하고. 그래서 아휴, 진짜 별짓을 다 하는구나 그냥 싶었어요. 절여서 좀 놔둔 다음에 그냥 저는 이거 그냥 눈대중으로 그냥 넣거든요. 그냥 제 맘대로 해요. Whole grain 머스터드. 원래 꿀을 넣거든요. 알룰로스나. 저는 이 액체로 된 게 없어가지고 그냥 가루 알룰로스. 그리고 레몬즙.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이제 빵 꺼내놨거든요. 빵 좀 데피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샌드위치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빵 밑에는 whole grain 머스터드 발라줄 거고요.
그 윗부분에는 뭐 바르는지 물어보신 분 계셔가지고 얘기해드리면은 그때그때 바뀌기는 해요. 근데 이제 여기 야채가 많이 들어가고 햄이랑 치즈 이렇게 들어가는데 단맛이 좀 부족해가지고 연유 버터 스프레드 저는 집에 있어가지고 이거 쓰거든요. 이게 버터 맛에 약간 단맛이 추가돼가지고 단짠 느낌을 좀 내기가 좋아요. 그래서 약간 상태가 <laughs> 안 좋아지는 로메인은 빵이 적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빵이 만들어졌거든요. 안 잘라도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안에다가 좀 더 쑤셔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완성. 샌드위치 만드는 거는 진짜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똥꼬 갈 거야. 아유, 카메라는 어떻게 기가 막히게 찾네. <laughs> 카메라는 귀신같이 찾아. 우리 애기는. 어? 아이돌이야? <laughs> 엄청 귀엽네, 우리 순이. 오늘 날씨가 20도까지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화훼단지에 갔는데 화분은 이미 너무 많아가지고 화분을 사고 싶지는 않았고 절화를 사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장미 이거를 샀는데 예쁘죠?
이렇게 샀는데 얘가 10,000원이에요. 한 다발에. 한 다발에 10,000원이면 가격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 꽃 사가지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바람도 쐬고 필요 없는 거 추루 줘? 알았어. 그래서 꽃도 사고 그래가지고 기분 좋게 그냥 외출하고 돌아왔습니다. 일로 오세요. 여기서 먹어. 순이 여기서 먹자. 응. 아이고 추루 좋아. 아이고 추루 좋아. 아이고 맛있어 내 새끼. 지금 새벽 5시인데 4시쯤에 일어났거든요. 어저께 꽃까지 사갖고 와가지고 바로 다듬었어야 되는데 어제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다듬지를 못하고 그냥 물에다가 일단 꽂아놓고 잤어요. 그랬더니 하룻밤 사이에 상태가 가시가 되게 많아가지고 장갑을 끼지 않으면 손 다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잤는데 빨리 안 해주면 꽃 상태가 더 안 좋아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다른 일 다 제쳐두고 요거부터 해주려고 합니다. 저도 이런 거 배운 적은 없고 꽃꽂이나 이런 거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꽃집에서 사장님들이 하시는 거 이렇게 <laughs> 어깨 넘어서 보고 하거든요. 그래서 상태가 되게 안 좋아졌어요. 이렇게 예쁜 애를 사다 놓고. 제가 요 가시 다듬는 것도 샀어요, 예전에. 그래서 근데 잘 쓸 줄을 몰라요. <laughs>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번 주에는 좀 오랫동안 고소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도저히 화가 나가지고 그 고발한 사건 때문에 화가 나가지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일단 고소장을 한 건을 고소장을 제출을 했어요.
물은 저도 이게 맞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정수기 물에다가 얼음물로 차갑게 해주면 이렇게 좀 시들시들한 애가 상태가 괜찮아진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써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물에다가 꽂아놓습니다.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지금까지 꽃을 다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은 거를 인터넷으로 주문하거나 꽃시장에서 사오거나 이래가지고 썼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쓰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소장을 다시 쓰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사건이 이제 저희 지역에서 그 검찰로 넘어간 사건이 다른 지역으로 송치가 됐어요. 그래서 요번에 저를 이제 고발한 거, 말도 안 되는 사건으로, 그런 내용으로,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증거 자료, 추가적인 증거 자료 이런 것들 같이 해가지고 탄원서를 써가지고 검찰에 제출을 그저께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도 중요하지만 내 권리를 찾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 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좀 정신이 바짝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비치는 <laughs> 이 잠옷이 이렇게 비치는데, 제가 잠옷을 안 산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잠옷을 좀 바꿨는데, 요즘에 유행하는 게 스트라이프잖아요. 그래서 스트라이프 잠옷이 정말 많았는데 제가 스트라이프를 사려다가 계속 이제 좀 망설이게 되는 게, 제가 이런 패턴이, 이것도 약간 꽃 패턴이 있거든요. 근데 패턴이 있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몰랐는데. 근데 원래는 일상생활에서는 이런 옷을 잘 안 입는데 또 잠옷은 또 평소에 안 입는 거를 입고 싶어가지고 안 입는 거를 이렇게 패턴 있는 거를 사게 되고, 특히 이렇게 레이스가 있는 요 잠옷을 제가 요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해요. <laughs> 같아요가 아니라 여기에서 항상 잠옷을 많이 사거든요. 그래서 그 울랄라 파자마라고 여기 잠옷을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이유가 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렸을 때 봤던 동화책이나 만화 중에 이 가장 좋아하는 그 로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만화가 빨강머리 앤이거든요. 그 빨강머리 앤의 그림과 그 스토리와 그 모든 거를 너무 좋아해서 최근까지도 제가 넷플릭스에 빨강머리 앤이 영화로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몇 번이고 다시 보고, 그리고 어렸을 때 그 빨강머리 앤을 동화책 그 완전 끝까지 길버트와 결혼하는 얘기까지 나오는 그 동화책의 정말 마지막까지를 다 읽을 정도로 초등학교 때 빨강머리 앤을 가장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울랄라 파자마에서 예전에, 지금도 아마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컨셉이 빨강머리 앤의 그 빨강머리 앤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파자마를 만든 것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예전부터 거기 옷을 많이 샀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제가 이렇게 된 거는 이렇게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laughs> 공주풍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아무튼 이런 여성스러운 장식의 잠옷은 산 적이 없는데, 요번에 한번 이런 거를 한번 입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원피스. 근데 원피스를 원래 평상시에도 잘 안 입는데 치마를 안 입은 지도 십몇 년이 됐는데 그래서 한번 입어볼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원피스로 된 잠옷을 하나 샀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 레이스 디테일이나 이런 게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원피스 디테일이, 원피스를 샀는데 처음에는 첫날은 이걸 입으니까 되게 어색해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이 원피스가. 그래가지고 안 입고 조금 며칠 좀 쟁겨뒀다, 그냥 뒀다가 다시 꺼내서 입었는데 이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이렇게 돼 있는데 되게 이게 이제 밖에서 입으면 이 옷이 이제 어떻게 보이는 임산부처럼 보인다? 임산부로 오해받을 수 있는 딱 그런 옷이거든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되어가지고 통으로 된. 근데 이게 되게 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사가지고 입는데 이 편함에 살짝 익숙해졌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이 꽃이랑 여기 보면 리본 디테일 이런 것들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에 약간 반해가지고 그냥 아, 내가 잠옷은 이런 걸 좋아하나 보다 싶어가지고 입었는데 그냥 예쁘다기보다는 그냥 자기 만족이다. 예. 예쁘죠? 다음에 또 가서 살 것 같은데 기분상. <laughs> 네, 집에 이거 있으면 제가 그 꽃 화분을 잘 못 키워요. 그래서 이렇게 생화를 꽂는데 되게 예쁜 꽃 화분들이 봄에 정말 많이 나오는데 제가 사갖고 키울 때마다 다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절대 키우지 않겠다 하고 다짐을 해가지고 절대 꽃 화분은 안 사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생화를, 절화를 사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기분 전환하는데 보통 매일 물 갈아주고 매일 얼음물로 갈아주고 이러면 일주일 이상, 한 열흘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오늘도 꽃 덕분에 오늘은 기분 되게 좋은 하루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